네, 안녕하세요. 숨은 보험금을 찾아드리는 손해사정사들입니다. 교통사고의 부상 부위는 다양하게 발생할 수 있죠. 특히나 심한 충격의 교통사고에서 발생하는 개방성 분쇄골절의 경우에는 부상이 굉장히 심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방성 골절은 뼈가 골절되면서 살을 뚫고 뼈가 외부로 노출되는 사고를 말하고요. 치료 방법은 뼈의 내고정술을 시행하거나 외고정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특히 개방성 분쇄골절인 경우 수술적 치료와 물리치료를 시행받더라도 다치기 전 상태로 돌아가기 힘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관절 주위로 다친 경우 운동장애, 즉 관절 움직임에 제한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또한 골절 부위 주위로 염증이 발생해서 외상성 관절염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 골절보다 합의 시 더욱더 유의하셔야 합니다. 개방성 분쇄골절의 경우 뼈가 잘 붙어 움직이는데 제한이 없다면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한시장애로 판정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통사고에서 한시장애란 부상을 입은 신체 부위 장애가 일정 기간 이후에는 노동을 하는데 지장이 없을 거라고 의사가 판단하는 것을 말하고, 합의 금액은 이 한시장애 동안의 노동능률 상실기간과 장애로 보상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외상성 관절염이 발생하거나 골절 부위에 뼈가 잘 붙지 않는 불유합, 뼈가 잘 붙어도 심한 강직이 발생하였다면 영구장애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영구장애의 경우에는 육십오 세 전까지의 일을 할 수 있는 기간에 노동 능률 상실에 대한 보상을 받는 거기 때문에 한시장애의 경우보다 합의금은 수천만 원에서 수억까지 차이 날 수가 있죠. 보험사 자발적으로 영구장애 인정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공제보험의 경우는 소송을 진행하는 것 외에는 영구장애를 일절 인정하지 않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의 전에 본인이 사고당한 부위가 장애가 남는지, 또 이 장애가 한시장애로 평가될지 영구장애로 평가될지 꼭 상담을 먼저 받아보셔야 되는 이유입니다. 오늘 영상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아래 전화로 전화 주시고요. 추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